얼마나 행복한 행복한 어? 나날이 기다리고 있는데.
음, 그렇군.
어? 그럼.
Back, back from the dead.
Reinforce 안 쓴 분.
모치 갑붙다.
아이, 저대
나도 좆됐다.
수류탄 뭐야 이거?
십오 잘못 던졌다.
어우, 로크.
어, 재근이 뭐야 뭐야 뭐야.
로크.
노크네.
음, 로크 사망.
노크 사망했네.
하나. 다시 돌아갔고.
히바나 컷.
컷.
어, 라이언인가? 핀가?
아니, 더.
어. <laughs> 아니.
어,
어, 노마드. 노마드!
잡았어 노마드.
뭐야, 왜 발동 안 됐어?
노마드 잡았어 지금.
아니,
이쪽 사운드.
그, 어, 어, 어,
오!
어, 이쪽으로 왔어요.
계단 쪽에 있네. 밑에 회전 계단에 있다.
아, 회전계단 아직. 그, 빨간 핑 그대로 있어요.
뭐야,
이 뒤에서 관통당한다.
진입 중, 진입 중, 적, 진입 중.
아이,
아이고.
아이, 큰일 났네.
안 맞았네.
이쪽은 계단으로 있어요.
개피. 벅, 벅, 피 이십 정도. 둘이 같이 있다.
벅이랑 같이 있어요. 아이큐.
둘이 같이 있다. 나 사이큐.
컷. 어!
어, 임.
무리노, 무리노, 무리노.
어!
아, <laughs> 끝났다. <laughs>
뭐지?
<laughs> 아니, 아니.
불쌍.